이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은 고예림 왼쪽 공격수부터 출발을 합니다. 아, 김희진 가운데 공격수, 이나연 센터, 어나이 왼쪽 공격수, 김수지, 백목화, 수비 전문 선수는 박상미 리베로입니다.
네.
원정팀 케이지씨 인삼공사는 이재현 세터, 최은지, 한수지, 한송이, 채선아, 유희옥, 오지영 수비 전문 선수. 상당히 좋았던 그런 경기력을 아, 지난 경기 때 보였거든요. 일 세트가 시작이 됐습니다만 서브 범실 성적을 내고 있는 건데요.
네.
이나연 서브 마중 나와서 받고 있습니다. 자, 강타 커버되었습니다. 제자리인데요.
아, 네.
블로킹.
최근에 기업은행의 블로킹 상승세도 굉장히 무섭습니다. 특히 뭐
초반 싸움에서 인삼공사가 수비에서 밀리지 않다 보니까 지금 많이 밀리지 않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넘어왔습니다. 어나이에게 줍니까? 이번엔 백토스. 백목화는 넘기지를 못하면서 점수 사 대 사가 됐습니다. 끈질긴 수비를 보여주고 있는 인삼공사입니다. 이나연 세터 성공! 다시 한번 받아올리는 인삼공사. 채선아. 자, 어렵게 디그가 되었습니다. 붙은 볼 최은지 스파이크!
네, 맞고 나아갔어요.
맞고 나가는군요. 이런 그 조직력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렇죠.
좋은 서브 들어왔습니다. 박상미가 받고요. 자, 타점 너무 멀어집니다. 또 끌어올리네요. 이나연 백토스 커버를 합니다. 다시 한번 이 단 연결. 아, 그대로 길게 넘기는군요. 세트 됐습니다. 가운데 구위를 노립니까? 그대로 오른쪽. 자, 페인트 득점. 백목화 선수들인데요. 이 선수들뿐만이 아니고 전체적으로 집중력이 좋아요. 자, 직선 쪽 받아올리는 아이비케이 기업은행 타이밍이 좋습니다. 큰 바운드 그리면서 터치아웃 됐습니다.
아, 네. 그러니까 지금처럼 어나이 선수가 높게 평가받는 이유 중에 하나도 어, 어려운 공인데도 굉장히 쉽게 가서 수비를 건져내는 모습을 굉장히 많이 보여주고 있거든요.
네, 세트가 끝나지는 않는다는 이야기입니다. 강한 서브 득점 백목화.
아, 아, 백목화 선수가 지난 경기에서도 서브가 상당히 좋았는데,
수로 가는 그 연결이 약간 그 떨리고 있거든요. 흔들리고 있거든요. 속공 득점 김희진입니다.
그렇죠, 네.
김희진 서브. 강력하게 서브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한송이의 공격 터치아웃 됐습니다.
그렇죠, 네. 확실히 리시브 돼서 좀 스피드 있게 왔을 때 한송이 선수는 본인의 입맛에 맞는 공격.
허유림 서브 백목화 직선
아, 네. 토스도 굉장히 좋았고.
이십일 대 십사. 최은지 직선.
그렇죠, 네. 최은지 선수는 뭐 계속 때리다가 어쩌다가 페인트 하나 놓는 작전은 성공할 수도 있는데 역시 최은지 선수는 강하게 때리는 게 본인에게 맞습니다.
네,
있게 잘 해주고 있습니다.
이십삼 대 십칠. 시간차 다시 한번 커버가 됐습니다. 오른쪽인데요. 자, 볼을 달리 때리고 있고요. 이 단 연결.
셋업 되나요? 김수지. 자, 페인트로 이걸 또 살리네요.
아, 살렸어요?
양팀 선수들 아주 숨막히는 집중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살리는 볼. 한송이 스파이크. 이 단 연결됐습니다. 자, 개인 시간차. 아, 이걸 또 쫓아가 봤는데 살리지를 못하는 아이비케이 기업은행.
네.
목적 서브인데요. 최선아 스파이크 직선 공격입니다. 그러나 바깥쪽으로 나가면서 두 팀의 일 세트 이십오 대 십팔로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이 앞선 가운데 일 세트가 끝났습니다.
네.
인삼공사 출신이었던 박상미 선수가 기업은행으로 이적을 하면서 오늘 아주 멋진 수비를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아, 두 팀의 이 세트. 원아이의 공격 득점입니다.
네.
그러니까 많이 리듬이 올라왔네요. 네. 삼 대 이 승부. 다시 한번 아이비케이 기업은행. 자, 김수지 연타. 하효림. 자, 푸시페인트인데요. 아, 지금은 넘기지를 못했군요.
아, 네.
세 번 만에 넘기지를 못했습니다. 점수 사 대 육. 지금 타이밍 좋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빠르게만 가준다면 충분히 승산이 있어 보여요. 그런 승점이라고 보여지고요.
그렇죠. 네.
오늘 비교적 쉬운 상대를 만났는데 쉽게 풀리지 않고 있습니다. 자, 고예림 득점. 백목화의 까다로운 서브. 하효림. 자, 페인트를 놓고 있고요. 다시 한번 연결이 됐습니다. 자, 직선 원아이 고예림 강타 성공.
아, 나이스 플레이입니다. 지금 플레이는 수비 이후에 세터가 아닌 지금 고예림 선수가 연결하는 부분인데 정면으로 봐줘도 됩니다.
그렇죠.
괜찮습니다.
십 대 팔입니다. 자, 개인 시간차 다이빙 디그하고 있는 박상미, 고예림. 자, 푸시페인트 다시 한번 디그가 됐습니다. 마지막에는 넘기지를 못했습니다.
네.
십일 대 팔. 고예림 선수가 천 득점 달성을 어, 십 득점을 하고 있는데 지금 공격 성공률이 이십 퍼센트 위로 올라오지를 못하고 있어요. 자, 연결의 범실, 더블 컨택 범실.
네, double 컨택이고, 네.
기업은행의 리베로로 좀 자리를 잡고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느낌을 주는 상황입니다. 자, 블로킹 커버, 블로킹 됐습니다.
네. 김수지 선수죠.
네, 오늘 김수지가 블로킹이 네 개째인가요? 이러면
네, 네 개째인데요.
이십 대 십삼. 자, 노란 선수가 들어왔는데요.
아, 이건, 네.
아, 넘어가는 볼인데 지금 기업은행 선수들이 집중력이 약간 떨어지고 있는데요.
그렇죠.
으로 아, 공격을 시도했거든요. 이속공.
지금은 한수지가 올렸죠. 한수지가 좀 전진적으로 올라와 있고요. 유어 블로킹을 만듭니다. 자, 쫓아가는 케이지씨 인삼공사 직선 득점.
네, 들어왔네요. 아직까지 확실하게 오늘 팀워크 맞진 않습니다.
자, 박은진 선수가 들어왔고요. 하이버. 어, 지금도 나가요.
나갔어요.
이렇게 되면 이십 대 이십삼으로 석점 차입니다. 이나연 세터의 서브. 마지막에 떨어지고 있습니다. 가운데 고위 받아올리는 박상미. 그리고 원아이 스파이크. 자, 길게 연결을 합니다.
아, 타가 좋고요.
이것도 살려요. 다시 한번 호흡을 길게 만들고요. 자, 또 봤죠? 블로킹 성공입니다. 이번 세트를 끝내는 IBK기업은행. 삼 세트가 시작이 됩니다. 이재훈의 서브. 자, 어나이 선수가 페인트 득점을 만들고 있습니다. 일 대 영입니다. 느낌을 받았는데, 자, 오른쪽으로 대각선 어나이의 공격입니다. 직선 쪽은 잘 틀어막았고 이번 공격은 어떻습니까? 자, 지금 볼을 달래 때리고 있습니다. 이나연 비속공 득점.
그래도 이나연 세터가 이 세트부터는 세트 플레이도 하고 중간중간에 중앙 공격수를 지금 사용을 하면서
오십 퍼센트고요. 백목화가 오늘 구 득점을 하고 있습니다. 강타 다시 한번 블로킹 커버. 자, 때리나요? 반격기회를 만들고 있는 인삼공사. 자, 다시 한번 수비가 됐습니다. 그리고 자, 볼이 약간 낮았는데요. 볼을 달래 때리고 있고요. 그대로 삼 단 넘깁니다. 고예림이 손을 들었는데 그러나 오른쪽 백목화 나연수 스파이크! 끝낼 수가 있나요?
네, 좋고요.
아, 박상미가 또 살렸어요. 오지영 나연수 끝났네요.
네, 지금 강제로 공을 굉장히 많이 때린다는 느낌이 들었는데
최선아 서브. 후위 공격 득점이 됐죠. 어나이 선수가 천천히 득점을 끌어올리면서 구 대 오 블로킹 성공!
아, 네.
인데요. 박은진의 서브. 박상미. 자, 확실히 좀 스피드를 살려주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커버된 볼. 고예림 연타. 자, 디그로 살리고 있는 인삼공사.
아, 네.
올리는 과정에 더블 컨택 범실 이나연 선수 같아 보이는데요.
그렇죠.
묵직하게 들어왔습니다. 다시 한번 호흡을 맞춰줍니다.
최선아의 공격인데요. 아, 마지막에는 들어오지 못했네요.
아, 블로킹. 네.
동선이 겹칩니다. 까지 시간이 좀 걸리겠지만은 서브 득점 어나이.
음, 네.
이번 시즌 여덟 번째 서브 득점.
아, 네.
정규 시즌 일 위로 올라왔기 때문에 과연 그 징크스를 또 만들어낼지 승점 경쟁이 굉장히 중요한 순간인데요.
아, 네.
아, 나연수의 득점.
저 기회를 많이 주고 있는 음, 인삼공사에서 이제 나연수 선수 쪽으로 많이 뽑아주고 있거든요.
네,
그거에 대해서 이정철 감독이 또 이야기를 해주고 있다고 합니다.
이십이 대 십삼. 페인트 득점.
아, 이번 플레이는 김희진 선수가 머릿속에 이미 그려져 있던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죠.
네, 오늘 경기의 매치 포인트. 자, 그대로 길게 경기 끝냅니까? 자, 강하게 끝내지는 못했습니다. 진민경이 받고요. 최은지 페인트. 쫓아가는 염혜선. 페인트로 마무리 짓고 있는 최윤희 선수 이번 시즌 두 번째 득점 경기 종료.
네.
아이비케이 기업은행 승점 석점을 보탭니다.